자, 주어진 식을 간단히 하세요 라고 되어 있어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어, 우리가 이- 어쨌든 이, 이 지수가 얘랑 얘랑 곱하는 거죠. 그리고 x는 똑같습니다. x는 똑같아서 어, 우리 지수만 보면은 이거를 곱할 거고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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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하고 얘랑 얘랑 곱했는데 어, 곱셈이죠, 여기가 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를 다 더해야 돼주는 거죠. 지수의 법칙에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원래는 어, a-b 그 다음에 여기가 b-c 그것분의 일 곱하기 이제 얘네들이 들어간다는 거죠. 지금 이렇게 해서 곱셈 곱셈으로 들어갈 건데 여기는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b-c, b-c, 여기는 c-a, 여기는 뭐야? c-a, 그 다음에 여기는 a-b 이렇게 있는데 어, 이 밑이 똑같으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거랑 어, 이거랑 얘네를 다 더해주면 되는 거죠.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얘네들이 어떻게 된다? 덧셈이 돼서 x에 그 덧셈을 계산한 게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, 지금. 자, 그래서 정리를 해볼 건데 어때요? 분모를 지금 통일해야 되려면 여기다 뭘 곱해야 돼? 얘는 a b c a, c-a를 곱할 거예요. 그러면 여기다가 c-a를 곱할 거고요. 여기는 a-b를 곱해야죠. a-b, 여기다 a-b를 곱할 거야. 여기는 b-c를 곱해야겠네요. b-c, 여기도 b-c를 곱할 거야. 그래서 분모는 지금 세 개로 정리됐고요. 어, 여기 플러스 a하고 마이너스 a 계산하고 여기 마이너스 b 계산하고 마이너스 c 플러스 c 계산하면 여기 영 된다고, 분자가. 그럼 이것분의 영이니까 이거 영이라고요, 지금. 그래서 어, 그 값은 일이 된다.